안녕하세요. 신비화분입니다. 오늘은 금요일이에요. 금요일은 제가 좀 저렴하게 떨이를 하거나 재고 정리를 하거나 하는 이벤트를 준비하는데요. 오랜만에 떨이 재고 정리 시작하겠습니다. 판매를 하다가 몇 개 안 남은 아이들을 재고 정리하는 거라 많이는 못하고 조금만 해드리는데요. 뭐 이 아이 같은 경우 4개씩 판매하다가 2개 남았고 막 이래서 모아 모아서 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필요하신 아이들, 그렇지만 하나 그 필요하신 그런 아이들이 모아져 있으니까 보시고 마음에 드는 아이 찜하시면 됩니다. 첫 번째 아이는 이렇게 준비할게요. 이 아이도 분토분 여러분들이 굉장히 좋아하셨던 아이죠. 10,000원짜리인데 사이즈가 너무 좋습니다. 저한테 이렇게 2개 남았어요. 입구는 9.5에서 10cm고요. 키는 11cm예요. 자, 10,000원짜리 2개 남아 있고요. 또 이 아이는 12,000원짜리입니다. 이쁘죠? <laughs> 이런 모습이에요. 사각형입니다. 원래 원형보다 사각이 조금 더 가격대가 나가요. 만드는데 좀 공이 들거든요. 11cm, 10cm 이렇게 2개 있습니다. 거기에다가 요 아이 14,000원짜리 하나를 넣어드릴게요. 약간 목대 있는 아이, 그리고 납작한 아이, 이 아이는 또 목대가 긴 아이, 이렇게 심을 수 있게 준비해 볼게요. 입구는 10cm, 키는 16cm 됩니다. 이렇게 하면은 58,000원이에요. 요렇게만 해서 50,000원에 드려도 되는데, 오늘은 재고정리 떨이 하는 날 특별히 더 저렴하게 드린다고 했잖아요. 여기 5,000원짜리입니다. 입구는 10cm, 키는 9cm 되는 아이를 하나만 넣으면 외로우니까 두 개를 넣어요. 이렇게 하면 68,000원입니다. 자, 68,000원 하면 10,000원 빼고 58,000원 그러면 되는데, 그렇게 하면 저는 좋겠는데, 오늘은 금요일이라 특별히 아이가 공짜예요. 자, 이 아이 공짜. 요렇게 해서 54,000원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이렇게 준비합니다. 자, 이 아이 12,000원짜리인데 사이즈가 엄청 좋아요. 이 나리꽃 이렇게 두 개가 있어서 한 세트 만들 수 있습니다. 입구가 프릴이어서 아주 여성스럽고 사이즈도 12cm로 좋습니다. 키는 10.5, 11cm 이렇게 두 개 있어요. 10,000원짜리는 이렇게 나팔꽃 시리즈가 있습니다.
자, 이 아이도 본토분이죠. 전체 크기는 11cm, 내경은 9.5cm, 키는 11cm 됩니다. 자, 이렇게 하면 44,000원이에요. 거기에다가 이 아이가 3개 있어서 요런 세트를 3세트 만들어 드릴 수 있어요. 입구는 10.5cm, 키는 11cm. 하나를 더 넣어요. 56,000원입니다. 56,000원에 이 아이 큰 아이 하나 만원짜리 하나 더 드릴게요. 입구는 14cm, 내경은 12cm 되고요. 키는 16cm입니다. 이렇게 하면 66,000원이 되는 거예요. 66,000원인데 자, 이 아이 54,000원에 드립니다. 왜냐하면 그렇게 하면 이 아이 12,000원짜리가 공짜로 가요. 자, 구성을 보면 그 입구가 넓은 아이, 요렇게 커다란 아이, 얼굴 그 넓적한 아이 심어줄 수 있는 아이, 그리고 중간 크기 아이, 약간의 목대 있는 아이, 대품 이렇게 골고루 심을 수 있게 구성을 했고요. 모두 해서 66,000원인데 54,000원에 드리니까 이 아이 하나는 선물이 되겠습니다. 아이 공짜예요. 이번에는 이렇게 드립니다. 세트는 똑같아요. 자, 만원짜리 이 아이 두 개입니다. 그러니까 한 세트가 있는데 두 개 두 개 나눠서 드리는 거예요. 입구는 10cm, 전체 크기는 10cm, 입구는 9cm, 키는 12cm, 나팔구. 마지막 아이 두 개에다가 이 아이는 12,000원짜리예요. 자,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입구는 10cm, 키는 11cm예요. 여름에 이 아이를 제가 많이 판매를 했었는데 이제 남은 아이가 몇 개 안 돼서 한 세트만 가능한가요? <laughs> 그런 것 같아요. 몇 개 없어서 이렇게 준비하고요. 자, 이 아이 3개 있다고 하니까 두 번째 아이는 보라색이 되겠네요. 전체 크기는 11cm, 키는 11cm입니다. 그리고 대품 이렇게 하나 넣어 드릴게요. 모두 해서 66,000원인데 54,000원에 하면 이 아이 하나 공짜, 이렇게 이쁘고 큰 아이가 공짜로 가는 빅 이벤트입니다. 네, 구성과 똑같아요. 만원짜리는 이렇게 두 개입니다. 모양이 좀 틀리니까 사이즈 재드릴게요. 전체 크기는 12cm, 내경은 10cm, 키는 10cm 되는 만원짜리 두 개 있습니다.
자, 12,000원짜리는 이런 사각형으로 드릴게요. 이 아이 너무, 저는 이 아이가 굉장히 이뻐 보여요. 입구는 11cm, 키는 11cm. 이런 모양입니다. 거기에다가 대품 심을 수 있는 10,000원짜리, 그리고 마지막 아이는 붉은색이 하나 있네요. 입구는 10.5cm, 키는 12cm 이렇게 됩니다. 자, 가격은 전체 다 해서 66,000원이에요. 또 54,000원에 드리니까요. 저희 아이 공짜가 되겠습니다. 앞에 구성이 너무 크다, 부담스럽다 생각하시는 분을 위해서 이번에는 이렇게 구성해 볼게요. 이 아이는 12,000원짜리 되겠습니다. 자, 12,000원짜리입니다. 자, 입구가 12cm, 키는 11cm 이렇게 두 개 있습니다. 이 아이도 12,000원짜리예요. 키가 커서 약간의 농분처럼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입구는 11cm, 키는 13cm입니다. 이렇게 세 개 하면은 36,000원이에요. 자, 서인경분 이 아이도 참 이쁜 모습이죠. 요런 아이 요렇게 요렇게 세 개 준비해 드릴게요. 8,000원짜리가 되겠습니다. 입구는 9cm, 키는 8cm입니다. 요런데 선인장 같은 아이들 심어줘도 이쁘고 식재해 놓으면 굉장히 이쁜 아이예요. 요렇게 38,000원짜리 3개 모두 하면 60,000원이에요. 50,000원에 드리면 평상시하고 똑같거든요. 근데 이 아이 하나 6,000원짜리 하나 넣어드릴게요. 입구는 9cm, 키는 6cm 되는데요. 코너 립토스 심어주면 좋은 아이예요. 근데 이 아이만 딱 하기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공짜로 하나 드릴 때 가져가시면 돼요. 자, 총해서 66,000원인데 50,000원에 드립니다. 방금 전과 똑같은 구성이에요. 서인경분 8,000원짜리 하나, 두 개, 세 개에다가 요 아이 6,000원짜리 지은분 선물 똑같고요. 12,000원짜리는 이런 목단으로 드립니다. 자, 그림이 입구가 11cm, 키가 12cm 되는 아이 이렇게 두 개. 그리고 롱분은 주황색 장미가 되겠어요. 입구가 11cm, 키가 12cm 됩니다. 자, 이렇게 하면 56,000원, 66,000원이죠. 이 50,000원에 드립니다. 세트 더 준비하는데요. 서인경분은 파란색, 노란색, 붉은색 이렇게 3개고요. 지인분 역시 이렇게 드립니다. 이 아이 롱분 12,000원짜리고요. 이 아이도 12,000원짜리예요. 입구는 10.5cm, 11cm 이렇게 보라색 꽃송이 2개 해서 모두 66,000원이죠. 5만원에 준비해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준비한 아이 마지막 세트 되겠습니다. 서인경분 8,000원짜리 파란색, 노란색, 붉은색 이렇게 3개 있고요. 지은분 깍두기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보라색 12,000원짜리 2개에다가 약간의 롱분 12,000원짜리 한가에 이렇게 되어 있어요. 자, 이 아이도 역시 66,000원인데 5만원에 드리는 아이죠. 여기까지 떨이분 준비했습니다. 이 아이는 60,000원짜리입니다. 요렇게 꽃이 코사지가 있고요. 다리 아주 튼실합니다. 입구는 프릴이 있어요. 프릴이 있어서 아주 더 우아하고 멋집니다. 입구가 23cm고요. 키는 26.5cm예요. 이 아이는 대품을 심어줘도 되고 관엽식물을 심어줘도 되죠. 사이즈가 아주 좋아요. 그래서 이 아이 60,000원짜리입니다. 이번에도 대형인데요. 요렇게 이쁩니다. 여기까지는 다리예요. 다리 모양이 요렇게 생겼어요. 거기에다가 위로 올라가면서 깔때기 모양으로 입구가 넓어졌기 때문에 상당히 심기가 좋아요. 입구가 20cm고요. 키가 24cm입니다. 45,000원짜리 두 개예요. 이렇게 파란색 하나, 붉은색 하나 두 개 해서 90,000원이죠. 45,000원짜리 두 개니까 90,000원. 요렇게 해서 80,000원에 두 개. 이번에는 요렇게 두 개입니다. 노란색과 주황색으로 되어 있어요. 요 색감도 이쁘죠. 둘이 잘 어울립니다. 똑같은 형태고요. 입구도 똑같습니다. 20cm 되고요. 키도 25cm 됩니다. 자, 이렇게 두 개, 45,000원짜리 두 개에서 90,000원인데 80,000원에 가져가셔도 돼요. 자, 이번에는 요 아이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잘록하게 되어 있고요. 안정감 있는 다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입구는 15cm, 키는 24.5cm예요. 붉은 장미, 붉은 장미, 이렇게 짙은 녹색의 붉은 장미 이렇게 두 개 있습니다.
이 아이는 35,000원이에요. 두 개 하면 70,000원인데 60,000원에 가져가셔도 되고요. 이번에는 이렇게 준비해 볼게요. 다리가 이렇게 한 8cm 정도 높이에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키가 늘씬하고 이쁩니다. 전체 크기는 18cm, 내경은 13cm, 키는 16cm예요. UFO처럼 <laughs> 생겼어요. 이렇게 두 개. 28,000원짜리 두 개 56,000원인데 50,000원에 가져가시면 됩니다. 오늘 준비한 아이는 여기까지입니다. 마음에 드는 아이 문자로 주문해 주십시오. 여러분의 행복한 다육생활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